마이크로컨텍솔루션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. 마이크로컨텍솔루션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매출액은 백구십팔억, 영업이익은 오십삼억, 순이익은 사십사억을 달성하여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칠 퍼센트, 영업이익은 육십오 퍼센트, 순이익은 사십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 마이크로컨텍솔루션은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이 백이십억 원대였던 회사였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는 과거 사 개년 분기 평균 매출액 대비 육십오 퍼센트 증가한 백구십팔억을 달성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턴어라운드를 시작하여 성장 초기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 분기 영업이익은 오십삼억, 순이익은 사십사억으로 매출액과 함께 영업이익, 순이익이 동시에 증가하여 기업의 외형이 확대되고 있습니다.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액은 오백이억으로 전년도 연간 매출액의 팔십이 퍼센트를 달성하였고 누적 영업이익 팔십육억과 누적 순이익 칠십오억은 전년도 순이익을 이미 초과하여 올해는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 현재 주가는 만 삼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실적이 개선되기 시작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중순 주가는 구천 원대에서 만 사천 원대까지 급등하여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초 현재 만 삼천 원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향후 성장세가 지속된다면 주가는 점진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현재 시총은 구백십억 원대로 삼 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 팔십육억은 시총의 구 점 오 퍼센트, 누적 순이익 칠십오억은 시총의 팔 점 삼 퍼센트로 이를 연간 실적으로 환산 시 기업가치는 이천이십삼 년도 예상 피이알 일곱 배로 시장 평균 대비 저평가 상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은 이십칠 퍼센트, 순이익률은 이십삼 퍼센트로 과거 사 개년 평균 대비 최고 수준입니다. 마이크로컨텍솔루션의 양적 성장 지표인 매출액, 영업이익, 순이익의 증가율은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 턴어라운드를 시작하여 성장 초기로 접어들고 있으며 질적 성장 지표인 영업이익률, 순이익률도 최고 수준입니다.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은 이천이십이 년도 말 기준 십칠 퍼센트로 시장 평균 대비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